자, 여러분, 오늘 충남 태안에 왔습니다. 오늘 갯바위 갈 건데 이 산, 이 산 밑을 내려가면 갯바위가 있어요. 조금 험난합니다. 자, 그곳에 지금 금어기가 풀린 몸에 좋은 톳이 바글바글합니다. 그리고 톳 말고 뭐 왕갱, 갱도 조그만 거 말고 큰 거, 큰 녀석들만 한번 채취해 볼 거고, 또 혹시 섭이 있나 몰라요. 섭이랑 뭐 전복 이것저것 해산물이 좀 있는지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개털이 될지 만통이 될지 여러분 같이 가시죠. 자, 여러분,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많이 따뜻해졌어요. 자, 이 기암 괴석을 넘어서 해산물을 찾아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뭐 거의 탐색입니다. 탐색이지만은 뭐 대물 하나 걸리면 그냥 오늘 그냥 로또 맞는 거죠. 톳 갯바위에 지금 진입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습니다. 톳이. 아, 있다 있다 여러분. 자, 톳이 보입니다. 요거는 지금 어, 맛있는 또 맛있는 사이즈인데 아직 좀 작아서 좀 큰 놈이 있는데 저기 넘어가면 또 바글바글 할게요. 살살 가볼게요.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했다시피 갱, 갱도 큰 것만 딸게요. 지금 여기는 조금 작네요. 갱은 바글바글한데 작어. 이렇게 잘 돌아다니다 보면은 전복 발견할 수 있겠는데, 오늘 과연 전복을 딸 수 있을지. 아, 크다 여러분, 크죠? 자, 톱. 예. 이렇게 따서는 이거 언제 다 채울지 모르겠네. 일단 한 마리. 오, 좋아 좋아 여러분. 아이고 아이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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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 파도. 아, 떠밀러 갔어. 어, 안돼. 파도가, 아, 있다 있다. 어, 갱. 와, 갱 큰 거. 와, 크다. 와, 와, 이게 소라예요, 갱이요. 반장은데. 자, 요런 애들로만 한번 따볼게요. 어이, 와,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역대급이다 이거. 나 이거 돌인 줄 알았는데 갱이네. 왕갱만 한번 계속 주워보자. 야, 이거 여러분, 와, 이거 아까 갱 옆인데 갱 옆에 왕섭 있었네. 야, 이거 칼 갖고 올걸. 그냥 이렇게, 이렇게 따자. 아이, 칼 있으면 좋은데. 아이고, 빠져버렸다. 이거 초고수 형님 낙지 꼬챙인디. 됐어 됐어. 다시 심어주고 이거 따가야 돼. 야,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른 사이, 왕 사이즈 됐다. 나, 나. 끄자. 와, 진짜 안 떨어지네. 여기가 제대로 붙어갖고 안 떨어져요.
아, 됐다. 여러분, <laughs> 요게 뭐요? 대왕섭. 아, 힘들어. 뭐 여드름이 이렇게 많이 났냐? <laughs> 자, 대왕섭. 오늘 섭 지금 두 마리째. 오, <laughs> 똥땡이게. 야, 이거 전복 한 마리 보면 오늘 쓰러지겠는데? 정말 아무도 없네. <laughs> 지금 이 밑에 보면은, 아우, 섭이 여기는 많진 않은데 발견하면 엄청 커요. 저 두 마리 보여, 두 마리. 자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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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볼게요. 요걸로 캐봐야겠다 이번에는. 섭이 커가지고, 아이고, 힘도 세 얘들이. 아이고, 좋다. <laughs> 우와, 크다. 하지만 이것보다 더 큰 거 봤어요 제가. 어디 갔어? 내가 봤어. 저 있다. 저기 있는데 아직 물이 좀 빠지 않아요? 근데 사이즈 저거 진짜, 이야, 저거 진짜 크다. 야, 엄청 큰데? 와, 됐다. 우와, <laughs> 와, 여러분 미쳤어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 여러분? 우와, 우와, 이렇게 큽니다 사이즈가. 우와, <laughs> 대물이다 대물. 어, 보세요. 살벌합니다. 살벌해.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런 사이즈. 요건 진짜 뭐 주걱만 하네. 굴도 있어요 굴. 아이, 아이고 내 굴. 에헤이. 굴도 굴도 괜찮네. 여기 지금 말똥성게도 많이 있고요. 말똥성게 지금 알 꽉 찼는데, 아, 이것들. 와, 이거 아무르 파티. 얘네들은 오늘도 몇 마리 퇴치해 줘야지. 오늘 별 불가사리는 뭐 영향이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니고 퇴치는 해야지만은 그나마 요놈들이 나쁜 놈이요. 요놈들이 정말 나쁜 놈들이기 때문에 몇 마리는 퇴치해 주겠습니다. 자, 아, 이거 무거워. 이거 아무르 파티 들어가 있어. 자, 오늘 파도가 좀 칩니다. 항상 안전하고 조심하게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안 나오신 게 좋아요. 힘든 건 제가 하겠습니다. 눈으로 대리 만족해 주세요. 갯바위에서는 자신만만하면 안 됩니다. 조심하셔야 합니다. 오호, <laughs> 여기 있다. 와, 섬 하나하나 많은 데 가면 바글바글한데 이렇게 하나하나 있는데 보면은 사이즈가 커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. 사이즈가 여기는 후덜덜해요.
아, 와, 진짜. 와, 진짜 크다. 크게, 크구만. 크긴 큰데 힘듭니다. 와, 이게 진짜 개 힘드네. 그래도 성공. 겨울철에는 개조개 캐는 게 재밌지만, 아, 너무 많이 캤어. 힘들어. 이런 탐사, 탐사 나오는 게 전 더 재밌더라고요. 파도가 막 쳐가, 여기 있다. 큰 거. 와! 와! 아이! 왕갱 놓치고 그냥, 아유. 아유, 다 젖었네, 그냥. 아, 욕심냈어. 우, 저 환장했네. 아이고, 오늘 좀 힘드네. 역시 갯바위는 힘들어. 오! <laughs> 여러분! 우와, 이거 봐봐. 와, 아모르 파티 말고, 아이고, 이거 파도 친다. 왕, 박하지다. 주먹탱이. 주먹탱이 아니지? 근육팔 박하지. 아이고, 파도 친다. 자, 여기, <laughs> 야, 너 거기 있으면 내가 모를 줄 알고. 야, 무서운데, 이거? 야, 집게 봐봐. 야, 야, 보라돌이 왕집게 박하지. 팔이 한쪽이 없냐? 한장하겠네. 요거는 국물용으로 챙겨야지. 찌개에 딱 넣고 국물 딱 하면 소주 그냥 다섯 병 그냥 그냥 들어가지 그냥 막. 어? <laughs> 갱을 따보자. 왕갱을 따보자. 와, 크다. 요거. 와따, 이거 소라갱. 자, 요거는 주워 담아놔야죠. 정말 감질맛 나네. <laughs> 자, 이거 여러분, 가리비네. 가리비가, 아, 살아있다. 입 벌리고 있네. 어, 가리비 맞다. 가리비 사이즈 크네. 자연산 가리비 삘. 오, 좋아. 야, 오늘 여러 가지인데? 아이고, 아이고, 딸 수 있을런가 모르겠네. 근데 가리비는 심하게 세게 안 붙어 있, 어휴, 안 붙어 있는데 이거 크다, 사이즈. 오, 좋아. 가리비 삘. 하나, 둘, 으짜. 와, 왕가리비. 야, 이거 진짜 재밌다 오늘. 이것저것 해산물 잔치구먼. 왕가리비 한 마리. 야, 이거 대박이다. 요 정도는 잡아야지 가리비지. <laughs> 여기 좀 있네. 킹 받는 사이즈. 아이고, 와, 크다. <laughs> 여기도 있고.
야, 이거, 야, 이거 최종 보스다. 야, 엄청 크네. 갱이 이 정도라니. 소라로 변신하기 직전이야, 직전. 거의 소라요, 소라. 오늘도 아시다시피 힘든데 재밌어. 희한해. 아이고, 여기, 여기는 해삼 있네. 해삼이 있는데, 아이고, 해삼이 약간, 어? 좋아, 좋아. 오, <laughs> 야, 쬐깐한 거 해삼 놓아주려고 맘먹고 있었는데 큰 게 나오네. 요거는 챙겨야지. 해삼 여기도 있다, 있다. 오, 여러분, 야, 아이고, 아이고. 물 빠지니까 이쪽에 해삼이 있네. 여기 토실토실하죠? 잡아가라고 딱 붙어있네. 여기는 애기 해삼. 저 안에도 있는 것 같은데? 야, 물이 더 빠지니까 해삼 시리즈들이 시작됐네. 자, 이거 바위 틈에, 아이구야, 땡글땡글하니 요거까지는 먹을만하네. 좋아, 좋아. 아이고, 야, 여기를 못 보고 지나칠 뻔했네. 여기 보이시죠? 반들반들하게 생긴 거. 해삼. 야, 갯바위 틈에, 갯바위 틈에 해삼 아주 좋아. 갱 보고 있었는데, 갱을 찾고 있었는데 여기 어디서 지금 물 쐈거든요. 여기다, 여기다. 여러분, 여기 개조개 있군요. 아, 나 오늘 개조개 안 잡으려고 그랬는데 <laughs> 딱 걸렸다. 나 오늘 개조개 힘들어갖고 안 하려고 했는데. 그럼 또, 아이고, 파줘. 어휴, 물 쏘죠, 물. 와, 딱 걸렸어. 개조개를 안 캘려고 해도 그냥 지나가니까 물을 쏘아버리네. 그냥 안 캘 수가 없지. 아이고, 아이고. 야, 이거 무겁겠는데? 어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그냥 나와. 돌 들추니까 왕개조개. 사이즈 어마무시하구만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여기 지금 캐고 다른 데 이동하려고 그랬는데, 아, 또 있었는데? 어딨어? 구멍이 여기 있다. 여기 대놓고 이렇게 뚫렸어. 여기도 있었는데? 두 개 봤는데? 아, 있다. 그냥 갈 수가 없는 군역이요. 아무리 오늘 개조개 안 잡으려고 해도 이거는 캘 수밖에 없네. 환장하겠네 진짜. 캐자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요거는, 요거는 군역이 아닌데? 다른 놈이 있을 거요. 그렇지. <laughs> 요거지. 봐봐. 아니, 이렇게 바글바글이요? 여기도 있어.
아이고, <laughs> 이렇게 있어, 이렇게. 야, 진짜. 우와. 여보세요. 살파 꽉 찬 거 요렇게 나옵니다. 그냥 안 캘려고 해도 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. 자, 아이고, 해삼도 보너스로 계속 나와주네. 너무 좋죠. 아, 여기 해삼 있네. 와, 맛있는 해삼. 여기는, 여기는 좀 작다. 야, 이거 왕갱 있다. 왕갱 또 못 참지. 아이고, 아이고, 뭐야 이거. 아이고, <laughs> 저러 뭐 왕갱 뜯고 있었는데 옆에 뭐 이상한 게 있어. 야, 이거 뭐요 이게? 털 엄청 붙었는데? 맛없게 생겼다. 그냥 딱 봐도 안 먹어. 우와, 저기 진짜 많다. 우와, 저 다 긁으면 끝나갔다. 왕갱. 오, 왕갱이 덕지덕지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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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할란다. 다른 거 해야지. 해삼, 해삼. 아이고, 아이고, 애기 해삼 여기 있어라. 이게 바로 왕갱입니다. 소라가 될 뻔한 왕갱. 야, 진짜 무식하다. 사이즈 무식해. 야, 진짜. 야, 기분이 너무 좋아. 와, 정말 너무 숙이고 작업했더만 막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. 일어나니까 막 별 보여, 별. 기분이 좋아가지고. 아이고, 이거 놓고 갈 뻔했네 그냥. 아이고. 자, 이제 마지막 피날레를 만통하러 가야죠. 바로 이름 까먹어버렸다. 내가, 내가 이거 뭐 따러 왔지? 어? 어? 아, 톳! 자, 금어기가 끝난 톳을 따야죠. 톳을 열심히 채취한다는 표현이 맞겠네. 열심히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전복 못 보겠네. 안 보일란가 봐. 자, 여러분, 이제 피날레 장식해야죠. 톳을 채취할게요. 아, 이거 톳은 뭐 기본이지. 야들야들 꼬들꼬들 아주 씹는 맛이 기가 막히죠. 이게 다 톳입니다. 이거 채취해야겠다. 얼른 얼른 따야 돼. 아이고, 근데 아니, 섭이 또 있네. <laughs> 섭쟁이. 아, 이건 따가야겠다. 아짜, 아짜, 아싸, 좋았어. <laughs> 좋았어. 맛있는 사이즈. 기가 막힙니다. 장관이고요. 절경입니다. 절경. 여러분, 여기 무인도예요, 무인도. 오늘의 피날레를 장식할 톳을 한번 채취해 볼게요. 오늘 칼을 갖고 왔었는데 또 빠뜨렸네. 진짜 환장하겠네. 자, 요런 녀석들입니다. 요 칼을 갖고 와서 뜯어야 하는데 뭐 그냥 뜯어도 되니까 <laughs> 큰 부담이 없습니다. 야, 진짜 맛있겠다 이거. 칼로 깔끔하게 뜯어야 하는데 이렇게 뜯으면은 손질하기 참 어렵겠죠? 야, 이거 크다. 이거 뭐 미친년 머리 마냥 크네. 길어. <laughs> 아이고, 잘 뜯어야 돼. 요 톳을 보면 뿌리 부분 막 돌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 윗부분만 잘 뜯어 가시면 됩니다. 칼이 있어야 돼. 칼이 있어야 깔끔하게 뜯어지는데. 야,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. 자, 여러분, 요만큼만. 야, 오늘은 뭐 여러가지입니다. 해산물 잔치. 여기 망에 담은 것은 해삼이에요. 야, 여러가지 것 잡았습니다. 정말 이거 오늘 개조개 안 캘라 했는데 개조개도 나와주고 그냥 섭도 그냥, 야, 이거 진짜 이걸로 빰 한 대 맞으면 그냥 팅팅 붙겠다. 야, 이렇게 여러가지 것 해산물 잔치입니다. 이건 뭐 소라냐 갱이냐. <laughs> 아무튼 간에 <laughs> 기가 막혀불구만. 톳도 요만큼 먹을 만치. 이게 칼을 갖고 왔어야 하는데 칼을 갖고 왔으면 꽉 채웠을 거예요. 이제 또 맛있게 먹어야지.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 자, 들고 나가는 거는 무겁지만은 마음만은 가볍게. 개털보단 훨씬 좋아요. 무거운 게 나아. 가자. 아이고, 그냥 자고 일어났더니 탱탱 부었네. 낮에 열심히 해루질 다녀와가지고 텐트에 오자마자 전기장판 틀었더니 노곤노곤 해가지고 그냥 푹 잠들었습니다. 지금 저녁 아홉 시쯤 됐는데 잠깐 일어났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잡아놨던 거 숯불에 한번 맛있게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고 빨리 또 자야 돼요. 내일 또 일어나서 열심히 또 해루질 해야 하기 때문에 적당히만 먹고 한번 자볼게요. 섭, 섭 한번 올려볼게요. 섭도 있고 여러가지 많이 있네. 여러분, 이거 굴입니다. 굴. 굴도 사이즈가 커요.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일단 뭘 좀 채워서 넣어야 하기 때문에 빨리 익는 거, 섭하고 굴. 자, 일단은 이렇게 빨리 익는 것들만 먼저 구워서 먹어볼게요. 따뜻하니까 좋네. 자, 여러분 보세요. 섭이 그냥 이건 꽉 찼네. 그냥 알이 벌써 다 익었습니다. 일단 섭부터 먹고. 아이고, 굴이 이거 안 벌리네. 이거 깝깝하구만. 또 여러분 맥주 한잔 해야죠 뭐. 아이고, 낮에 힘들었는데 오늘 밤에도 물이 많이 빠지는데 힘들어갖고 오늘 밤에는 쉬려고요. 혼자 또 밤에 나갔다가 또 귀신 만나면 또 깜짝 놀래버리니까. 아이고. 자, 여러분 같이 짠 하시죠.
제가 이거 진짜 섭을, 이 자연산 홍합을 진짜 좋아합니다. 식혀서 먹어야 돼요. 혓바닥 다 데워보니까. 음. 뭐가 씹혀본디? 음, 맛있다. 요 심지 부분이 질겨갖고 잘 뜯어 먹어야 돼요. 초장 딱 찍어갖고. 음, 와, 정말 맛있습니다. 아, 역시 겨울철에는 이 자연산 홍합을 먹어야 해요. 이게 보약이지, 보약. 이거 진짜 알맹이 크다. 어. 아따 뜨거라. 아이고, 어메 뜨거운 거. 알맹이 보세요. 와, 요거는 진짜 아무한테도 뺏기기 싫은 어, 그런 사이즈입니다. 요거 한 입 딱 넣어줘야지. 아따, 찹다 차. 어, 음, 음. 아이, 굴이 성질이 있네. 안 벌려져. 아, 뜨거. 아, 뜨거. 오, 좋아, 좋아. 아따, 뜨거워. 장갑이 젖어가지고 그냥. 어우, 뜨겁네. 뜨거워. 아, 아따, 뜨거. 아, 뜨거. 와, 뜨 그냥. 와. 때로도 안 벌려지네. 자, 여러분. 굴 다 익었어요. 아, 뜨거. 아이씨. 아, 그냥 먹어야지, 그냥. 승질나 죽겠네. 음. 아, 끝내주네, 그냥. 살조개 구워볼게요. 와, 진짜 이거는 개조개만한 살조개. 먹을 게 많아요. 계속 해루질 다니니까 이것저것 잡아서 석화 안 벌려져 가지고 그냥 강제로 깼습니다. 아이고, 그냥 박살 났네. 그냥 뜯어 먹어야지 뭐. 가리비도 한 마리 있네요. 요거 구워볼게요. 살조개도 오, 거의 다 익었습니다. 역시 살조개가 그냥 사이즈가 커서 더 맛있게 생겼네. 그냥 꽉 찼어.
음. 와, 이거지. 아, 더 뜨거라. 우, 튼실합니다. 튼실해. 야, 혼자 이렇게 먹어도 맛있네. 역시 역시 제철 해산물이 맛있어요. 음. 자, 여러분, 제일 큰 거 왕살조개. 요게 살조개예요. 진짜 그냥 토실토실합니다. 와. 음. 자, 한 마리 한 마리 얻어 걸린 왕가리비. 자연산이라 기가 막힐 겁니다. 맨 가리비 조그만 거만 보다가 와, 처음으로 큰 거 한 마리 잡아봤습니다. 얻어 걸렸지 그냥. 음. 와, 역시 가리비는 진짜 맛있어. 야, 이 가리비 그냥 회에다가 그냥 소주 한잔 딱 해야 하는데 아쉽네. 오늘도 열심히 살았습니다. 뭐 거의 집 나왔죠. 자, 여러분 바다에서 만나시죠.